목사님, 아니 성경 말씀.
Lleva el pan, el Señor Viene Mateo dieciséis,
Uh, Mateo veintiséis, veintiséis a veintiocho. Mientras comían, Jesús tomó pan y lo bendijo. Luego lo partió y se lo dio a sus discípulos, diciéndoles: Tomen y coman, esto es mi cuerpo. Después tomó la copa, dio gracias y se la ofreció, diciéndoles: Beban de ellas todos ustedes. Esto es mi sangre del pacto, que es der- derramada por muchos para el perdón de pecados.
첫 줄
Amén.
자, 십자가 가져오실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가서 주시면요. 두 번째 줄 가서 주시면
God bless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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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ess you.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God bless you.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God bless you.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하시기 바랍니다. God bless you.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합니다. God bless you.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합니다. God bless you. 누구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합니다. God bless you. 아, 드시기 바랍니다. 드시기.
Por favor, tomen, parta el pan
Vamos a, vamos a tomar el pan, lo vamos a tomar.
네. 또 잔도 드시기 바랍니다.
y toma.
떡을 드시고 단, 잔도 드시기 바랍니다.
Parta el pan y tome.
자, 엘리야 전사님 다 드신 분들은 수고해 주시기 바라요. 거룩하신 아버지 이형건 목사님, 하나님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기념하는 성찬을 받고 안수를 받습니다. 하나님이여, 예수님의 피권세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전도하면서 영성을 가지고 천국을 바라보게 되기 원합니다. 마지막이 아름답게 되기 원합니다. 전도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속에서 아버지 전도의 꿈과 비전이 넘치게 하시옵소서. 사명을 다하게 되기 원합니다. 성령의 불을 받으라. 하나님의 불을 받으라. 하나님의 불을 받으라. 셀레텐드로 간다 카라마 카스마 카트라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 주의 종을 치료하시옵소서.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거룩하신 아버지, 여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종이 예수님을 기념하게 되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할 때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게 될지어다. 하나님의 자녀여 복되게 살게 될지어다. 믿음으로 살게 될지어다. 성령 충만받아 살게 될지어다. 행복하게 살게 될지어다. 천국을 바라보고 살게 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어르신에게 성령 임하게 되고 원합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능력이 임하게 되고 원합니다. 그 능력의 십자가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라보게 되고 원합니다. 십자가로 구원받게 될지어다. 십자가로 구원받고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파라크레스 돈드라 간다 카라마 카스마 카트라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이 아버지 시터에게 딸에게 임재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구원받은 것을 믿게 될지어다. 천국을 믿게 될지어다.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파라크레스 돈드라 간다 카라마 카스마 카트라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 깨끗하게 이 딸을 치료하셔서 강건하게 살게 되기 원합니다. 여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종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믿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믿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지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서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딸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영으로 이 딸에게 오시옵소서. 딸아 강건하게 될지어다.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병에서 너여 자유케 될지어다. 행복하게 살게 될지어다. 거룩하신 아버지 기도합니다. 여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종이 강건하게 되기 원합니다. 병에서 너여 딸아 자유케 될지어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을 십자가를 통해서 믿게 될지어다. 믿고 아버지 구원받는 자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성령을 받게 되기 원합니다. 성령 받게 될지어다. 파라크레스 톤드라 칸다 카라마 카스마 칸트라 여호와 라파. 병에서 너여 자유케 될지어다. 십자가로 병에서 너여 자유케 될지어다. 병에서 너여 자유케 될지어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청자 전도사님 아버지 이십이 년 동안 눈물로 살았습니다. 고난 속에서 살았습니다. 아픔 속에서 살았습니다. 이 여종을 아버지 이제는 기쁘게 하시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여 희망을 주시옵소서. 이제는 꿈을 주시옵소서. 이제는 비전을 주시옵소서. 이제는 환상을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령을 부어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될지어다. 병에서 너여 낫게 될지어다. 파라크레스 톤드라 칸다 카라마 카스마 카트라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 믿습니다. 강건할지어다. 사명을 다하게 될지어다. 윤용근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아들 사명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중국에서 이 스페인으로 보내신 하나님, 이 아들이 지금 사업가로 성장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아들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종이 되기 원합니다. 주의 종이 될지어다. 목사가 될지어다. 사명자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명을 행하게 될지어다. 사명의 삶을 살게 될지어다. 성령 충만받게 될지어다. 하나님의 불을 받아 찬양 목사로서 찬양 목사로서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될지어다. 헤수스 노브레 칸다 카나마 헤수스 노브레 칸다 카나마 카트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지어다. 은사가 임하게 될지어다. 기도합니다. 김예라 집사님에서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여, 이 딸에게 믿음 주신 것 감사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 십자가로 구원의 능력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이 딸 사업가입니다. 그러나 이제 아버지 이 딸도 아버지 주의 일하게 되기 원합니다. 신학교에 가서 아버지 공부를 해서 아버지 목사도 되게 하시고 사회사업가가 되기 원합니다. 사회사업가가 되어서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될지어다. 이 딸에게 아버지 마음속에 우리를 주셨사오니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사 이 딸 마음속에 꿈과 비전과 믿음이 넘치게 될지어다. 꿈과 비전과 믿음이 넘치게 될지어다. 아버지 능력 있는 삶을 살고 그 능력이 아버지 이 딸에게, 여종의 딸에게 아버지 유전되게 하시사 그 딸이 잘 되기 원합니다. 이 땅에서 위대한 삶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김예화 집사님의 딸 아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딸이 아버지 영어를 배워서 아버지 유치원 선생님도 하고 티칭 사역도 하면서 하나님 어머니가 이끄는 사회사업가가 되고 아버지 이 라스팔마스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을 바꾸는 힘 있는 권세 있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치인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지어다. 성령의 능력대로 주의 종이 예언한 대로 정치인이 되어서 가난한 사람들의 벗이 되고 그들을 일으켜 세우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주역이 될지어다. 기도합니다. 이 딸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딸아 성령의 사람이 될지어다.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될지어다. 한 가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주의 종의 반열에 서게 되기 원합니다. 주의 종이 될지어다. 하나님의 일하게 될지어다. 일하면서 행복하게 될지어다. 일하면서 건강하게 될지어다. 질병이 떠나가게 될지어다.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아멘할 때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될지어다. 성령이여 이 딸에게 임재하시옵소서. 이 딸 아버지의 중국을 떠나서 이 아버지 스페인 라스팔마스에서 정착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딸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딸아 꿈과 비전을 갖게 될지어다. 믿음 생활하면서 꿈과 비전을 가져서 앞길이 보이게 하시옵소서. 꿈과 비전을 갖고 앞길을 걸어가게 하시되 푸른 초장이 나오게 될지어다. 쉴만한 물가가 나오게 될지어다. 내년도에 위대한 해가 될지어다. 아버지 기도합니다. 우리 김영순 권사에서 기도합니다. 이 여종 이십이 년 동안 고난당했습니다. 눈물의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절망도 있었습니다. 아픔도 있었습니다. 상처도 있었습니다. 눈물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여 분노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여 이제는 행복하게 될지어다. 이제는 믿음의 사람이 될지어다. 이제는 하나님의 종이 될지어다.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자가 될지어다. 이제는 꿈꾸는 자가 될지어다. 이제는 행복한 자가 될지어다. 이제는 형통한 자가 될지어다. 여종에게 은사 주셔서 그 은사가 아들에게 전해져서 아버지 코리안 푸드로 그 아들이 크게 되기 원합니다. 그것이 여종에게 능력이 되게 하시고 여종에게 격려가 되기 원합니다. 여종에게 생명이 되기 원합니다. 여종에게 보상이 되기 원합니다. 거룩하신 주여, 복영남 집사님에서 기도합니다. 이 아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하게 되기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할 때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될지어다. 십자가로 구원받고 십자가로 죄 씻음받고 십자가로 능력받고 십자가로 새롭게 되며 십자가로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십자가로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십자가를 믿어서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될지어다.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하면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될지어다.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님으로 일어나 걷게 될지어다. 이 종이 스페인 목사님과 일월 말에 이월 초에 독일 갈 때 제일 먼저 우리 고경남 집사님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일어나게 하나님의 능력을 전파하게 될지어다. 일어나서 하나님의 능력을 전파하게 될지어다. 교회의 중직이 될지어다. 교회의 장로가 될지어다. 나사렛 예수님으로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될 줄로 믿사옵고.